삼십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field 얘들아. Field 하면은 들판 말고 또 뭐가 있어요? 그렇지. 무슨 분야요? 자, 유전학이죠. 유전학의 그 성장하는 분야가 보여주고 있어요. 누구한테? 우리한테. 무엇을 보여주고 있냐면요. 자, what many scientists have suspected for years. 자, 수년간 과학자들이, 자, 우리 have 피피는 무엇 해온 것이죠. 자, 추정해온 것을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다 이거예요. 자, 우리 what은 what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하는 것이라는 관계사로 쓰였겠죠. 그래서 많은 과학자들이 수년 동안 추정해 왔던 것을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는데 그게 바로 무엇이다? 요것이다. 그렇다면은 뭘 보여주는지 밑에서 찾으면 되겠죠. 자, 그랬을 때 this information, 자, 이러한 정보가, 자, 우리 help 같은 경우에는요. 단순히 그냥 무엇을 돕다가 아니라 누가 무엇 하는 걸 돕다 이렇게 보통 많이 나오죠. 누가 무엇 하는 걸 도와요? 우리가 better understand, 더 잘 이해하는 걸 도와준다 이렇게 되겠죠. 근데 무엇을 더 잘 이해합니까? 바로 주어가 동사한다는 것을 더 잘 이해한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우리 genes are under our control and not something we must obey. 유전자라는 것이 어떻다? 어디 하에 있어요? 우리의 통제 하에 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이 유전자라는 것이 어떻다? 무엇이 아니에요? 우리가 반드시 복종해야 하는 무언가가 아니다라는 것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해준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뭐야? 유전자를 우리가 통제할 수 있고 우리가 유전자에 복종하지 않아도 돼. 우리가 유전자를 바꿀 수 있다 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겠죠. 자, 그랬을 때 consider 한번 생각을 해봐. 누구를요? Identical twins. 우리 identical 하면 뜻이 뭐니? 똑같은 이라는 뜻이에요. 똑같은. 그렇기 때문에 identical twins 하면 이게 일란성 쌍둥이에요. Identical twins. 똑같은 쌍둥이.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일란성 쌍둥이를 생각을 해보면요. Both individuals. 자, 우리 두 명, twin이니까 이제 두 명이겠죠. 그 두 사람 모두가 are given. 자, 무엇을 받습니까? The same genes. 같은 유전자를 받는다는 거잖아. 맞죠? 그런데요. 자, in midlife. 자, 우리 이제 자, 인생 중반에는요. One twin develops cancer. 자, 우리 develop 중요하고요. 자, 우리 develop이랑 같은 뜻 come down with. 그리고 contract까지요. 자, 얘네 셋 다 어떤 질병 등에 걸리다라는 뜻으로 씁니다. 걸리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는 발달시키다, 이건 모르겠고, 이거는 뭐, 뭐, 뭐 계약하다 이거잖아요. 맞죠? 그런데 질병과 관련해서는 developed, 어디에 걸리다예요.
이랬죠? Develop a cancer, 암에 걸리다. Come down with a cancer, 암에 걸리다. Contract a cancer, 암에 걸리다. 이해되죠? 그러니까 뭐야? 자, 인생 중반에 한 쌍둥이가 걸립니다. 암에 걸렸어요. 그리고 자, 우리 the other. 우리 the other는 나머지 다른. 근데 이 둘 중 나머 하나를 제외한 나머지 다르니까 하나겠죠? 단수로 썼으니까. 나머지 다른 하나는 삽니다. Lives a long healthy life. 오래오래 건강한 삶을 살아요. Without cancer. 무엇 없이? 암 없이. 사례를 하나 준 거예요. 자, 그랬을 때 a specific gene, 자, 특정한 gene, 특정 유전자는 어떻게 했어요? 자, instructed one twin to develop a cancer. 자, 우리 instruct, 얘들아, instruct 하면 뜻이 뭐니? 지시하다죠, 지시하다. 그런데 instruct 목적어 to부정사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누가 무엇 하도록 지시하는 거겠죠? 그랬을 때 한 twin이 무엇 하도록이요? 그렇지, 암에 걸리도록 지시를 한 거예요. 그렇지만 in the other same gene, 자, in the other, 그 나머지 다른 사람에게서는요, the same gene, 같은 유전자가 did not initiate the disease. 자, 우리 initiate 하면 시작하다죠. 그 병을 시작시키지 않았다 이거예요. 나머지 다른 twin에게서는요. 그랬을 때, 자, 이제 여기까지가 다 사례잖아요. 자, 이 사례에 대한 결과 해석을 할 건데, one possibility, 한 가지 가능성은 is that 주어 동사 나왔지? 그렇다면은, 아, 한 가능성은 누가 무엇 한다는 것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문장 끝까지. 그랬을 때 한 가능성이 이제 뭐야? The healthy twin, 건강했던 twin이 had a diet. 뭘 가지고 있어서? 우리 다이어트 하면 뜻이 뭐야? 그렇지, 식단이죠. 식단. 그런데 어떤 식단이야? That turned off the cancer gene. 우리 turn off 하면 꺼버리는 거잖아. turn on 하면 키는 거고. 그래서 우리 그 암세, 암 유전자를 꺼버린 그런 식단, 차단시킨 그런 식단을 가지고 있었다. 이 얘기죠. 그러고 나서 이 짝대기 하나 나왔네. 이거 즉이죠. 하나 나오면은 즉 무슨 얘기야? The same gene. 어떤 gene이야? 같은 유전자. 근데 어떤 같은 유전자야? That instructed the other person. 우리 instruct to 또 나왔죠. 자, 그 나머지 다른 유- 쌍둥이를 아프도록 지시한 그 같은 유전자. 그 같은 유전자가 바로 뭔데? 이 암세포죠. 그래서 앞에 나온 거에 대한 부연 설명입니다. 이해되시죠? 나머지 다른 쌍둥이가 아프도록 만든 그 같은 유전자인 이 암세포를 차단시킨 식단을 얘가 아, 가졌었다 라는 것이 한 가지 가능성이죠. 자, 그러고 나서 자, for many years, 자, 많은 해 동안 이렇게 한번 해볼까? 건우야, 뭐가 더 낫니?
이게 더 나아요.
아, 그래? 이걸로 갈게요. 자, 많은 해 동안 과학자들은요, have recognized, 약간 안구 테러 당하는 느낌인데. 자, 과학자들이, 자, 우리 recognize 하면 뜻이 뭐니?
네?
recognize.
인식.
그렇지, 인식하다, 인지하다죠.
하다.
그리고 인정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자, 수년 동안, 아주 오랜 해 동안 과학자들이요, 인식을 했습니다. 무엇을요? 다른 어떤 환경적인 요인들을 인식을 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such as, 예를 들어서 뭐가 있어요? chemical toxins, 우리 화학적인 어떤 독성이죠. 독성 물질. 예를 들어서 tobacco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tobacco 하면 뭐야? 너네 좋아하는 거 뭐야? 어, 그죠? 끊으세요. <laughs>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자, 예를 들어서 담배와 같은 독성 물질. 자, 그래서 이게 이제 뭐야? 앞에 나온 이런 거잖아. 앞에 나온 것에 대한 부연 설명이 되는 거죠. 이 환, 다른 환경적 요인들. 자, 이 컴마 컴마 제끼니까 뭐가 보여요? 동사 보이죠? 자, 그랬을 때 can contribute to cancer through their actions on genes. 자, 그렇다면 얘들아, 어? 동사 나왔는데 여기 주어 동사 또 나왔네? 그럼 우리가 뭘 놓친 거야 지금? that이 있었다는 거를 놓쳤던 거죠. 이해되시나요? 그렇다면은 자, 주어가 동사한다는 걸 인식한 거잖아. 맞죠? Recognize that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한다고 인식하다잖아. 여기 지금 that이 생략된 거죠. 자, 그랬을 때 그렇다면 과학자들이 누가 무엇 한다라고? 자, 다른 환경적인 요인들. 예를 들어서 누구예요? 화학적 독성 물질. 예를 들어서 tobacco 같은 거. 그랬을 때 요런 것들이, 자, 이제 얘가 주어고 요 안에서는 얘가 무엇했다? Can contribute to. 우리 contribute는 항상 to가 나옵니다. 어디에 기여하다. 그랬을 때 어디에 기여합니까? Cancer. 암에 기여하는 거죠. 근데 무엇을 통해서요? Through their actions. 그들의 행위지. 어떤 행위야? 바로 on genes. 유전자에 대한. 자, 그렇다면 누구의 행위가 있니? 이게 지금 누구의 행위야? 그 유전자에 대한 누구의 행위야? 이 다른 요인들이잖아. 요인들. 환경적 요인들. 이 환경적 요인들의 다른 행위를 통해서 암에다가 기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자, 이제 notion이 나왔어. 그 다음에 that이 나왔네. 그럼 이게 무슨 that이겠니? 동격이겠죠. 자, 누가 무엇 한다라는 관념이야? 그러면은 자, food, 음식이 has a specific influence. 어떤 특정한 영향력을 지닌대요. 누구에 대해서? gene, expression. 유전자의 우리 expression 하면은 발현이란 뜻이 있어요. 발현.
발현. 유전자 발현에 대해서 어떤 특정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내용의 뭐야? 이 관념이 이 관념이 이제는 상대적으로 어떻다? 새롭게 등장했다가 되겠죠. 그렇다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무슨 얘기하고 있어? 아, 유전자는 똑같더라도 환경적 요인에 의해서 발현 정도가 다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렇다면은 자, 답이 뭐가 돼야 될까? 음식이 즉시 자, 자, immediately 즉시 어디에다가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우리 genetic blueprint. 우리 blueprint가 뭐야? 청사진이라는 뜻이에요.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청사진. 미래를 내다보는 청사진이죠. 청사진. 미래에 대한 비전 이런 게 다 이제 청사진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음식이 이 유전자의 청사진에 대해서 직접적인 즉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래서 요게 답이 되겠죠. 이해되시죠? 어, 여기 잠깐 자, 여기 잠깐 보시면요. 이거 메이크업. 얘들아, 메이크업 뜻이 뭐야? Genetic makeup. 이거 메이크업은 구성이에요. 구성. 쌍둥이들이 자, 같은 유전자 구성을 가진다. 자, 두 번째로 our preference 하면 우리 선호죠. 무엇에 대한? 음식에 대한 선호가 유전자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자, 우리 balanced diet 이거 뭐야? 그렇지. 균형 잡힌 식단이죠. 이 균형 잡힌 식단이 아주 essential 한 뭐니? 필수적이다. 무엇에 대해서 필수적이에요? 우리의 정신 건강에 대해서. 다음, 유전공학은 어떨 수가 있어요? cure, 치료할 수가 있어요. 어떤 우리 fatal, 치명적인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온 게 뭐야? fatal. 우리 fatal 하면 치명적인. 여기서 온 게 뭐야? Femme fatale, homme fatal 들어봤어? Fatal. 이 fatal이 뭐야? 프랑스어로 치명, 치명, 이 fatal이라는 거는 죽음과 관련된 거예요. 그러니까 femme fatale, homme fatal은 femme, homme가 남자, homme는 남자잖아. Femme 여자고. 맞죠? 치명적인 남자, 치명적인 여자 이거예요. 알겠죠? 자, 뭐 보시면 되겠습니다.